I can trust myself, I believe in now. I can trust myself, I believe in now.
네, 저는 지금 아우디 A6의 뒷좌석에 앉았습니다. 네, 지금 저희가 차를 타는 시간이 약 20분밖에 되지 않아서 이걸 뭐 시승기라고 해야 할지 체험기라고 해야 할지 맛배기라고 해야 할지 느낌을 그래도 좀 전달해 드리자면은 일단 시트 자체가 그렇게 누워있는 편은 아닙니다. 제네시스 G80과 이 차의 가격대가 겹치는데요. 이 헤드레스트나 어떤 착좌감이나 시트의 푹신한 정도나 이런 거를 보면은 만약에 뒷좌석이 중요한 분들이다, 뒷좌석이 높은 분을 태우는 목적으로 차를 사시는 분이라면은 굳이 독일 차, 굳이 아우디를 사실 게 아니라면 오히려 G80이 훨씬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내부에 이런 실내 마감재나 이런 것들은 딱 이 가격대에 기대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. 일단 뭐 가죽 자체가 막 되게 고급스럽다, 나파 가죽 같은 게 쓰여서 가죽 냄새가 막 풍기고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, 전혀. 안쪽에 이런 나무 장식들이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, 일단 딱 탔을 때 이 가격에 맞는 고급스러움은 갖추고 있다, 그런 생각은 들어요. 그리고 측면에는 이렇게 500ml 생수병 정도는 꽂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, B 필러에도 이렇게 송풍구가 마련이 되어 있고, 여기 보시면은 armrest 뒤쪽에도 송풍구가 두 군데 마련되어 있습니다. 앞쪽에 모두 그 인터페이스가 터치로 구동이 되는데, 뒷좌석에서도 터치로 모든 것을 조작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 좌우를 독립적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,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. 특히 그 뒷좌석에 머리 방향으로 바람을 쏴줄 건지 다리로 쏴줄 건지 이렇게 풍향까지 조절을 할 수 있는 점은 상당히 눈에 띕니다. 하지만 USB 포트가 없다는 것, 요거는 정말 아쉽네요. USB 포트가 없고 시거잭 하나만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가운데 센터 터널 같은 경우에는 이 차가 이제 콰트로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구동축이 이 터널 밑으로 지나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많이 좀 솟아나와 있죠. 중간 좌석에 앉는 분은 상당히 불편할 것 같고, 그리고 시트가 접히네요. 네, 시트는 접히는 방식입니다. 시트를 접어서 트렁크를 더 넓게 쓸 수가 있고, 스키스루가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. 네, 시트가 접히기 때문에 스키스루가 필요 없겠죠. 그리고 컵홀더는 아주 고급스럽습니다. 고급스럽게 열리고 스프링이 있는 이빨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이런 작은 폭이 좁은 생수병도 잘 고정이 되네요. USB 포트가 여기 있나? 네, 여기도 없어요. 여기도 없고, 이 안에 있나? 안에도 없네요. 네, USB 포트는 없는 걸로. armrest에 USB 포트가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뽑아 가지고 뒷좌석으로 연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공간을 좀 볼까요? 앞에 앉으신 기자님이 키가 많이 크신데요. 저보다 한 10cm 이상 크신 것 같은데, 제가 그 바로 뒤에 앉았을 때 요 시트가 좀 위치가 비슷하거든요. 제가 키가 176인데요. 엉덩이를 바싹 붙이고 이렇게 앉았을 때 한 주먹이 두 개가 아주 타이트하게 들어가는 그 정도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그리고 여기 실내등은 LED로 들어오고 있네요. 이 실내등이 측면에는 없습니다. 선루프는 넓어졌다고 합니다. 네, 기존 모델보다 넓어졌다고 하는데 뒷좌석까지 열리는 그런 방식은 아니고, 일단 여기까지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남산 주변을 이렇게 감싸고 있는 소월길을 달리고 있는데 뭐 거의 시속 60km 이상 낼 수 없는 환경이라 승차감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고, 그래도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조용하네요. 네, 차가 조용해요. 일단 이 정도 속도에서 안 조용하면은 이 가격을 받으면 안 되겠죠. 근데 이중접합 유리는 아닙니다. 그리고 이 창문이 오토네요. 내리는 거 올리는 거 다 오토. 그렇습니다. 앞좌석으로 가서 다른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I can trust myself, I believe in now.
네, 이제는 제가 운전대를 잡았습니다. 지금 여기 반얀트리 호텔에서 출발해서 딱 20분 이 차를 타게 됩니다. 이 행사가 10시부터 12시라 그래서 야, 한 2시간 타겠거니 생각했거든요. 근데 딱 왔더니 뭐 다른 게 뭐가 많고, 네, 20분을 태워주네요. 지금 보니까 고객 시승 행사에 앞서서 기자들 좀 태워주시는 것 같아요. 네, 좀 아쉽네요. 지금 이 7단 S-tronic 기어 레버가 상당히 편해요. 그래서 여기에 손목을 올려놓고 MMI 시스템을 조작하기 아주 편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. 국내 브랜드에서도 이런 디자인을 많이 따라 쓰죠. 자, 지금 차가 출발하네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차는 최고 출력 252마력, 그리고 최대 토크는 37.7토크를 내는 직렬 4기통 가솔린 엔진이 얹혀져 있습니다. 네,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는 요 직렬 4기통 엔진만 들어오게 되고, 추후에 아우디 코리아에서 V6 가솔린 그리고 V6 디젤 엔진까지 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A6가 출시됐을 때 그 영상을 보내드렸었는데요. 이 차에 달려있던 그 18인치 휠, 그게 뭐냐 도대체. 디자인 그래서 되겠느냐, 아, 왜 저렇게 작은 휠을 끼워놨지? 그렇게 불만을 많이들 표현해 주셨습니다. 근데 이걸 물어보니까요, 요번에 먼저 출시되는 이 차에는 18인치가 들어가고, 추후에 나오는 V6 모델에는 19인치까지 들어가고, 그리고 S6와 RS6까지 국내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 차에 끼울 수 있는 휠의 최대 사이즈는 22인치라고 해요. 큰 휠까지 들어가요. 22인치면 거의 뭐 SUV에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인데, 일단 좀 더 큰 휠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추후에 뭐 갈아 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차는 하이브리드 모델은 아니지만 전기 모터가 엔진의 그 풀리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엔진을 시동을 걸어주는 전기 모터가 두 개가 있어요. 일반적인 자동차에서 볼 수 있는 스타터가 있고, 엔진의 힘을 더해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스타터가 또 따로 있습니다. 두 가지입니다. 그래서 시동 꺼져 있다가 시동을 걸 때는 원래 내연기관 자동차에 쓰던 그 스타터로 시동을 걸고 주행 중에 잠시 시동을 껐을 때라든지 가속하는 상황에서는 alternator라는 게 작동을 해서 엔진 힘을 더해주게 됩니다. 주행 중에 더해지는 엔진 힘은 6kgm입니다. 네, 이 차에는 12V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공식적으로는 하이브리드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 차에 달려있는 그 alternator가 이제 전기 모터로 보시면 되는데, 그 전기 모터가 엔진이 꺼진 상태에서 단독으로 차를 움직이게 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. 보통 하이브리드 모델들은 이제 엔진이 꺼진 상태에서 저속에서 전기 모터만으로 차를 굴러가게 해주잖아요. 근데 이 차는 그게 안 됩니다. 그래서 힘을 내는 걸 도와주기만 하기 때문에 그 하이브리드라는 명칭을 쓰지 않는다고 하네요. 왜 48V를 쓰지 않았느냐라고 물어보니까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들어가는 전기 모터는 타력 주행을 할 때 발전기 역할을 같이 해줘야 되는데 48V 시스템을 4기통 엔진에 넣게 되면은 이 저항이 많이 커져서 그렇게 최적화되지 않는다고 해요. 그래서 이 252마력 4기통 가솔린 모델에는 12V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지금 제가 달리고 있는 길이 소월길입니다. 서울 남산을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소월길이라는 4차선 도로인데요. 여기서는 사실 이렇게 뭐 크게 속력을 낼 수가 없습니다. 예, 규정 속도도 50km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60km 이상으로 속도를 낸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봐요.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가속 페달을 살짝살짝 밟아 보니까요, 그 전기 모터 때문인 것 같아요. 제가 다른 5 시리즈 530i나 뭐 E300 이런 걸 타봤을 때의 느낌보다 좀 더 경쾌하네요. 약간 디젤 엔진의 느낌도 좀 나는 것 같고요. 좀 더 경쾌하네요, 확실히. 그리고 이 차는 연비가 11.9입니다. 연비가 다른 차들보다 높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 지점이 매력적인 포인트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이 정도 가격의 차를 사시는 분들이 연비 생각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, 네, 이 정도 차를 모시는 분들도 연비를 생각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뭐 환경적인 문제도 있고 하니까, 네, 요즘에는 많이들 이렇게 연비를 따지시는데, 일단 연비는 상당히 경쟁 모델보다 준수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실연비가 어떻게 나올지는 저희가 이제 차를 빌려 가지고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만, 일단 공인연비는 11.9라는 거, 네, 그리고 경쟁 모델보다 높다. 그 지점은 큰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지금 4단인데요. paddle shift가 달려 있습니다. 이 계기반의 변속이 되는 이 모습이 아우디 폭스바겐이 DCT를 상당히 강조하잖아요. DCT 기술력을 어필을 많이 하는데, 제가 평소에 탔던 아우디 폭스바겐의 그 모델들의 변속할 때 계기반 움직임은 아니에요. 되게 부드럽습니다. 변속 충격도 거의 없고, 기존에 봤던 아우디 폭스바겐 그룹의 DCT보다는 아주 살짝 좀 더 느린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 차는 패밀리 세단이다 보니까 좀 더 편안한 주행에 초점을 맞춘 그런 느낌이 듭니다. 다운.
Down, up, up, up은 안 되네요. 네, 지금 속도가 많이 느려서. 그리고 상당히 인상적인 부분이 바로 정숙성인데요. 사실 뭐 이렇게 달려가지고 정숙성을 논하는 게 말이 안 됩니다, 사실. 근데 <laughs> 그래도 뭐 한 15분 타고 <laughs> 정숙성을 말씀드리자면 되게 조용해요. 지금 이중접합 유리는 아닌데 좀 두꺼운 유리가 들어가 있고, 제가 A8은 타보지 않아서 말씀을 드리기가 좀 어려운데, 일단 최근에 탔던 독일 세단은 7 시리즈이기 때문에 거기서 좀 비교를 해 드리자면은 7 시리즈 유리 두께랑 비슷합니다. 그리고 이중접합 유리는 아니에요. 정차 시에도 상당히 조용하고 달릴 때도 외부 소음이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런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도 제품 담당 매니저가 교육을 들으러 독일에 갔을 때 거기서 나온 aerodynamics 팀이 사이드 미러의 디자인 표본을 한 38개 정도 갖고 나왔다고 해요. 그래서 이 공기역학적 성능에 신경을 많이 썼다. 그리고 풍절음을 많이 줄였다. 그래서 100km 이상에서도 풍절음이 잘 안 들린다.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뭐 제가 100km 이상을 내보지 않아서 모르겠네요. 근데 <clears throat> 제가 방금 살짝 살짝 속도를 내봤어요. 추월도 좀 하면서 달려봤는데 가속감 좋습니다. 내가 가속을 좀 원할 때 좀 빨리 치고 나갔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 때 잘 치고 나가네요. 제가 방금 지나온 길이 약간 언덕이거든요. 근데 여기를 지나올 때에도 여기를 추월하면서 이렇게 지나왔는데 마치 디젤 차에 탄 느낌, 좀 탁 치고 나가는 이런 맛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되게 좋은 것 같고, 전기 모터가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그 가속 launch control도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가속 측면에서 되게 큰 장점을 발휘할 것 같은데 오늘 시승이 이렇게 <laughs> 간단하게 준비가 돼서 조금 아쉬운 감은 없지 않네요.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아무래도 이 변속이 되면서 가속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변속기가 그렇게 똑똑하지 않게 되면은 이렇게 정속 주행하다가 가속 페달 콱 밟았을 때 화끈한 뭐가 나오지는 않거든요. 근데 이 차는 이 중저속에서 마치 디젤 엔진처럼 반응을 하는 게 인상적입니다. 자, 지금도 이 차가 이제 1.8톤이 조금 넘는데요. 그렇게 폭발적인 가속은 아닙니다만 이런 패밀리 세단 치고 요 무게 치고는 좀 더 경쾌하게 나가는 특성을 보여줘요. 그렇다고 뭐 스포츠카 수준이라거나 뭐 S6 같이 그런 폭발적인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지만 기존 A6보다 살짝 더 다가선 그런 느낌이네요. 이 전기 모터 때문에 그런가? 급가속했을 때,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았을 때 나오는 이 엔진음에 대한 감성은 나쁘지 않아요. 괜찮아요. 네, 이 정도면은 4기통 엔진 치고는 나름 괜찮은 회전 질감과 감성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그리고 저는 약간 모르겠어요. 제가 좀 성향이 달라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아우디의 차를 탈 때마다 스티어링 휠 감각이 약간 좀 경쟁 독일 모델보다는 둔탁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곤 했는데 이번에도 크게 뭐 달라진 것 같진 않아요. 예리하고 뭔가 운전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그런 느낌이라기보다는 편안한 운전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거 뭐 과속방지턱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좀 아쉽네요. 과속방지턱을 좀 넘어보면은 드릴 말씀이 좀 더 있을 것 같은데 <laughs> 과속방지턱이라고 하기엔 어려운 어떤 요철을 넘어보니까 마냥 물렁한 세팅은 아니고 좀 딱딱하면서도 대신 피칭을 많이 억제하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. 20분 태워져 놓고 뭘 얘기하는 거죠 도대체? 네, 차 이렇게 잘 만들어 놓고. 자, 여기서 한번 속도를 내볼까요? 오르막인데. 자, 앞차를 쭉 보내고. 네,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았는데 이게 <laughs> 지금 드라이브 모드는 자동이거든요. 확 밟았는데 뭐가 웽 이렇게 나와요. 네. 아, 이때까지 주행 중에 가속 페달 밟았을 때는 잘 나간다고 칭찬했는데, 네, 이런 모습을 보이다니. 패밀리카니까 되게 편안하게 주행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우디가 뭐 이 차를 그렇게 못 만들어서 안 만드는 회사가 아니잖아요. 폭스바겐 그룹 안에 람보르기니도 있고 포르쉐도 있고 대단한 회사잖아요. 네, 요거는 이제 이 차가 성향이 그렇다. 여기 반얀트리 호텔 앞에 진입로. 네, 이 저속에서 가속 페달을 밟으면 윙 하는 그 전기 모터 소리가 나요. 그 어떤 소리냐면 후진할 때 윙 하면서 후진 막 하잖아요. 그런 소리가 가속 페달 확 밟으면 그런 소리가 납니다. 재밌네요. 네, 여기까지 시승을 마쳤습니다. 저희가 빨리 이 차를 빌려서 좀 더 정확하고 풍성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감사해요.
I can trust myself, I believe in now. I can.